요즘 이공삼공 세대의 삶은 어떤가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마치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서 살려고 하는 경향이 크죠. 그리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상대적으로 부족하면 불행하다고까지 느껴버리는 분위기에 살고 있는 게 현재 이공삼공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에스엔에스와 같은 플랫폼이 활성화되면서 굳이 남들의 삶이 궁금하지 않아도 알고리즘에 의해서 내 피드에 노출이 되죠. 그런 자극적인 것들, 뭐 좋은 차, 좋은 시계, 좋은 집, 뭐 고급 취미와 같은 것들, 그런 보여지는 것들이 마치 부러움과 부의 상징이 되어버렸고, 이런 것들을 배제하고서는 요즘은 존경할 만한 부자가 눈에 크게 띄지 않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현재 사회가 불행하다고 느껴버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대부분 머리로는 아는데, 뭘 해야 되는지 아는데 마음이 따라주지 않는 게 현실이죠. 월급은 적더라도 안정적인 직장을 추구하는 건 결코 선호하는 게 아니라 경쟁이 무서워서 피했던 거고, 치열하게 노력할 자신이 없었기에 주어진 삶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했던 거고, 비전이 불투명한 회사에 다니고 있다고 스스로도 알고 있으면서 인생에서는 돈이 행복의 전부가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하는 게 현재 대다수의 이공삼공 모습이더라고요. 상대적으로 어린 나이부터 일찍이 경제활동을 시작하면서 치열하게 살아오며 극복해 나갔던 제 과정과 생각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경험입니다. 경험. 여기서 말하는 경험은 효율적인 경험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효율을 따지며 하는 경험은 사실 이공삼공 세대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뭐가 효율적이고 비효율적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데이터가 없거든요. 그리고 비효율적인 경험이 없으면 효율적인 경험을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설령 그런 비효율적인 경험 없이도 뭔가 이렇게 다 맞아 떨어져서 빠르게 성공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변에도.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을 몇몇 봤는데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모든 경험을 다 해보셔야 됩니다. 작은 점들이 모여서 결국 하나의 선을 이루는 것처럼 수많은 경험이라는 작은 점들이 모여서 미래에 여러분들이 자리 잡을 직업에 긍정적인 결과라는 선을 만들게 됩니다. 현재 내가 지금 하는 모든 경험이 미래에 자리 잡을 직업과 전혀 연관성이 없어 보일지라도 결국 다 연관이 있다는 거죠. 저는 학창시절부터 거의 십 년 가까이 음악을 해오면서 보일 듯 보이지 않는 그런 가수라는 꿈을 키웠을 때요, 혼자와의 싸움을 하고 외로움을 견뎌내는 그런 방법들, 그 다음에 이십 대 초반에 누구나 다 하고 싶은 그런 본능적인 욕구가 있잖아요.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술도 마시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뭐 연애도 하고 싶고, 그런 본능적인 욕구들을 억제하면서 꿈을 향해 달려가며 단련된 그런 근육들이 결론적으로 제가 영업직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군대 제대하고 나서는 이것저것 머리 굴려가면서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이 불편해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관찰하고 아이디어를 창작해서 특허 출원까지 해보려고 했었고요.
실제로 특허 출원서까지 작성을 했었어요. 여기저기 세미나도 다니면서 책도 많이 읽고 지금 와서 지금의 시야로 그때를 보면 정말 맨땅에 헤딩하는 경험이었죠. 어, 실력도 없고 경험도 없고 확률도 없고 정말 돈을 벌고 성공하고 싶다는 그런 열망 하나 가지고 정말 열심히 달려왔던 그런 시간들이 제가 결론적으로 영업 관리자를 하면서 더 사업을 크게 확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현재까지도 도움이 되고 있고요. 기회비용이 적게 들어가면서 경험할 수 있는 잦은 실패의 반복은요, 결국 성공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그런 레시피라는 걸 느끼게 되는 순간이 분명히 올 겁니다. 지금 하는 모든 경험은 나중에 다 쓸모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중요한 키워드는 환경입니다. 환경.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노는 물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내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 다섯 명의 모습이 결국 내 모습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말이 정말 무섭게 맞는 얘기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성공을 말하고 그에 맞게 행동했을 때 그걸 상대방을 위한답시고 부정적으로 얘기하거나 또는 비판하면서 오지랖 떠는 사람들 여러분들 주변에 분명히 있죠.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 주변에도 많았으니까요. 그런 사람과는 일찌감치 멀리 하는 게 좋습니다. 굳이 안 좋게까지 헤어질 건 없고요. 그냥 자연스레 멀어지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부동산 경매에 관심이 있고 그걸 통해서 자산 증식까지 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요, 여러분들의 관심사나 목표가 일치하고 같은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 모인 단체 있잖아요. 뭐 부동산 스터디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곳에서는 여러분들이 배움이란 걸 얻을 수 있고 같은 열정을 더 배울 수 있고 좋은 인사이트들을 얻을 수 있지만, 반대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거 하면 망한대, 그거 끝물이라던데, 그런 건 위험하지 않아? 이런 얘기들로 여러분들이 세운 목표가 무색해질 정도로 의지가 떨어지게 됩니다. 어떤 분야든요, 절대적으로 조언을 피해야 되는 대상이 있습니다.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분야에서 실패했는데 다시 일어설 의지조차 없는 사람. 두 번째는 반대로 그 분야에 대한 경험이 아예 없는 사람. 흔히 카더라족 있죠. 뭐뭐 하더라, 저거 뭐뭐 하다던데. 그런 사람들이 하는 조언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귀를 막으셔야 됩니다. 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과 어울려야 되는데요. 사실 이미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하면 좋죠. 근데 그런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떠한 그런 명분조차 없다면 사실 함께 하기는 쉽지 않겠죠. 제가 느낀 거 한 가지는요, 성공한 사람들은 생각보다 친구가 많이 없더라고요. 친구를 사귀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즐기면서 희열을 느끼는 게 아니라 오로지 본인이 세운 그 목표, 그 목표 하나만 보고 달려가면서 그 안에서 작은 성취든 큰 성취든 그런 걸 느껴가면서 행복을 느끼고, 그 다음에 가장 가깝고 소중한 내 가족과 함께하면서 거기서 힐링을 얻고 희열을 느끼지, 굳이 의미 없이 인맥을 늘려가면서 사람을 사귀는데 희열을 느끼지 않더라고요. 결국 성공을 하려면 인생에서의 인연을 만나야 된다고 하는데, 그 인생의 인연은요, 갑과 을의 관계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서로가 갑도 을도 아닌 위치에서 서로에게 좋은 시너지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관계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인연이 되더라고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결론은요, 성공은 필수가 아니에요. 하고 싶은 사람만 하면 되는 거고 선택사항입니다. 근데 정말 내가 성공을 진짜 하고 싶다면 성공을 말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는 환경으로 일단은 옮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적은 기회비용으로 잦은 실패들을 경험하면서 배움을 얻어가는 것, 이 두 가지만이 성공하는 확률을 가장 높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고정 댓글에는 제가 어떻게 팔 년 만에 연봉을 열 배 이상 올렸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과정에 대한 얘기들도 있으니 클릭해서 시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